몰과 아보가드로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몰은 원자와 같은 매우 작은 입자의 수량을 나타내는 기본 단위입니다. 그죠? 단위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선생님 지난 시간 강의를 통해서 얘기했었죠. 몰은 단위일 뿐이다라고, 그죠? 자, 그리고 아보가드로라는 수가 나오는데요. 6.02 곱하기 10의 23승계입니다. 그러니까 1몰은 6.02 곱하기 10의 23승계 아보가드로 수라는 의미입니다. 그 이상 또 그 이하도 아닙니다. 자, 그러면 볼게요. 입자수와 몰수와의 관계. 입자수는 몰수 곱하기 6.02 곱하기 10의 23승계. 당연하죠. 1몰에 산소가 있다면 6.02 곱하기 10의 23승계가 있다는 거고요. 2몰에 수소수가 있다면 6.02 곱하기 10의 23승계 곱하기 몰수, 그러니까 2 해주면 되는 거죠. 당연한 겁니다. 한번 볼게요. 문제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물 분자가 1몰 있어요. 물 분자가 1몰 있어요. 산소 원자 몇 몰 있죠? 1몰 있죠? 수소 원자는요? 예, 2몰 있습니다. 그죠? 너무 쉽죠? 이산화탄소 분자 1몰이 들어있는 탄소 원자와 산소 원자 몰수 입자수를 각각 구해보자 라고 되어 있는데, 이산화탄소 분자 1몰이라면 자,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CO2 기호로 모형으로 나타내면 C 하나에 산소가 두 개 있는 요런 모형이 됩니다. 이게 몇 몰 있다고요? 1몰 있대요. 그러면 산소는 몇 몰 있게 되는 거예요? 2몰 있고요. 원자는, 탄소 원자는 몇 몰 있어요? 1몰 있는 거예요. 자, 입자수는 몇 개씩 있는 거예요? 6.02 곱하기 10의 23승계를 각각 곱해주면 되겠죠. 네, 이게 정답입니다. 끝이겠죠? 자, 다음 문제를 한번 더 볼게요. 다음 물질 1몰에 되어 있는 원자의 총 몰수를 구해보래요. 또는 입자수도 구할 수 있겠죠. 자, H는 몇 몰 있습니까? 예, 2몰 있겠죠. S는요? 1몰 있습니다.
O는요, 4몰 있습니다. 자, 이 화학식 얘기했었죠. 이건 한 덩어리고요. 작은 숫자는 각각의 원자들이 포함된 숫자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것도 역시 한 덩어리인데 탄소 원자가 2개, 수소 원자가 4개 포함된 것입니다. 이것이 1몰 있을 때 탄소 C는 몇 몰 있는 거죠? 예, 2몰 있고요. 수소 H는 4몰 있겠죠. 자, 요거는 에탄올이라는 화합물인데요. 자, 이 에탄올이라는 한 덩어리 안에 탄소는 2개 있습니다. 2몰 있으니까 2몰. 수소는 여기 5개, 여기 1개가 있기 때문에 예, H는 6몰 있고요. 산소는 하나밖에 없네요. 1몰 존재하게 됩니다. 자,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볼까요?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풀었나요? 예. C, 탄소는 몇 몰 있죠? 예, 2몰 있죠? 산소는 몇 개 있어요? 예, 2몰 있습니다. 수소는요? 예, 4몰 있습니다. 자, 만약에 몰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입자수를 구하라고 하면 여기에다 각각 얼마를 곱해주면 되나요? 6.02 곱하기 10의 23승 개, 그러니까 아보가드로 수를 곱해주면 입자수를 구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몰과 아보가드로의 수 관계 아시겠나요? 매우 쉬운 개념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